지난주에는 마게도냐에서 빌립보 교회를 세우고 거기서 유대인들의 박해로 말미암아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입니다. 데살로니가는 당시의 교통 중심지, 산업 중심지, 무역 중심지, 한마디로 마게도냐의 수도와 같은 도시입니다. 근데 여기서 바울이 1절에 자기 관례대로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다. 가는 데마다 제일 먼저 찾는 곳이 회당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유대인들 회당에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들로 인하여 엄청난 그 박해와 또한 반대를 통해서 발에 티끌을 털어버리고 옷을 털면서 자신은 이방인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확신하고 이방인을 향하여 돌아서기로 다짐을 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13장 한번 보겠습니다. 46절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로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또 51절 봅니다. 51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오로 가니라. 또 사도행전 18장으로 가봅니다. 18장 6절을 봅니다. 그들이 대적하여, 그들은 유대인들 얘기합니다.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그러니까 신발을 털면서 옷을 털면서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이처럼 바울은 그 동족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엄청난 반대에 부딪히고 박해로 말미암아 신발을 털어버리면서 옷을 털면서 이방인에게로 나는 가겠다. 이방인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13장에서부터 18장까지 가보면은 계속해서 각 도시를 갈 때마다 제일 먼저 회당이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이제 유대인들이 모여서 성경을 가르치는 곳이 바로 회당입니다. 근데 회당에서 항상 복음을 증거해요. 그러니까 항상 먼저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물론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잘 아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기도 쉽고 어떻게 보면은 성경을 설명하기도 쉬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가는 데마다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 것은 바울이 먼저 유대교였잖아요. 바울이 먼저 자기가 믿었던 유대인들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 또 바울은 유대교를 믿었지만 철저하게 그 유대교가 잘못됐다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3절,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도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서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유대교를 믿었을 때 바울이 잘했다는 거예요? 못했다는 거예요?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유대교를 나도 너희들까지 믿었다. 그러나 그 유대교를 믿었을 때가 잘못 믿어가지고 너희가 알지 않냐? 내가 교회를 열심히 박해했지 않느냐? 내가 유대교를 너무 지나치게 믿어 열심히 있어가지고 결국 교회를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였던 것처럼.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에 가보면은 3장 5절로 가봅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그러나 이제 예수를 알고 나니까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긴 줄로 믿습니다. 7절에 그래. 그러나 무엇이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예수를 믿고 나니까, 예수를 알고 나니까 옛날 내 과거의 삶이 너무너무 잘못 살아왔다는 것이 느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 유대교를 믿었던 게 내가 너무너무 잘못 믿었다는 것이 한이 맺힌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비록 동족들에게 박해를 당하고 그들에게 대적을 당하지만 가는 곳마다 그 유대인들을 향한 그 복음의 열정을 놓칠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내 삶이, 또 예수 믿은 이후에 내 삶이 분명한 이 차이점을 알았을 때만이, 이 차이점에 대한 항복이 있을 때만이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해요. 그 예수 알기 전에 하나님을 믿었지만은 예수를 알기 전에는 그 열심히 교회를 핍박하러 다녔다니까요. 그리고 스데반을 죽이러 다녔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분명히 예수의 중심으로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의 차이점을 내가 인격적으로 그 은혜의 크기를 항복하고 자각한 자만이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의 삶이 똑같다면은 내가 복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죠. 그러나 예수 믿기 전 내 삶이 얼마나 내가 예수를 안 믿었다면은 내가 죄와 사망 가운데 헤맬 것인가. 그러나 예수 믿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행복한가. 예수 믿고 나니까 내 마음에 얼마나 평안이 있는가. 이 차이를 안다면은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자를 향해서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루터가 쓴 찬송이 있습니다. 이 루터는 원래 해군 장교였다고 그래요. 해군 장교였는데 탈영을 한 거예요. 그게 탈영을 해가지고 붙잡힌 거예요. 그게 이제 붙잡혀가지고 노예선에 팔려간 거예요. 노예선에. 이게 노예선에 팔려가지고 그 노예선에 가서 엄청난 죄를 짓고 그 노예선의 그 비참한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또 노예선에 탈출해가지고 결국 예수를 만납니다. 옛날 예수 믿기 전 그 노예선에서 죄수들과 함께 했던 삶과 예수 믿고 난 후에 이 삶의 격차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그가 바로 찬송한 내용이 305장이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여러분, 역사를 누구의 기점으로 나눈 줄 아십니까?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예수를 기점으로 BC라고 그럽니다. 예수 오시기 전, Before Christ. 그리고 예수를 기점으로 예수 오신 이후 Anno Domini AD, 예수가 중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 땅의 삶이 만만치 않지만 이 바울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내가 유대교를 믿었을 때 내가 잘못 믿어가지고 교회를 박해하고 예수 믿는 자를 죽이러 다녔고 그 죄의 비참이 너무 마음에 사무쳤기 때문에 그들에게 때로는 돌에 맞아 죽음의 위기가 있지만 천국과 지옥의 차이가 너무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죽어가는 동족들을 그냥 내버려 둘 수 없기 때문에 가는 데마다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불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 여러분 계속 공부해왔잖아요. 유대인들에게 계속 돌에 맞아 내버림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죽어가는 모습에 대한 안타까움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에 이 은혜를 안다면 아직 예수를 모르고 있는 부모, 형제, 이웃들을 향하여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우리의 뜨거운 심령이 우리 안에 불탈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성경에 근거하여 오늘 바울이 그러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에서 유대인들 회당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그 뜻을 풀어줍니다. 세 안식일이라는 것은 세 번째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니까 계속해서 안식일마다 그 회당에서 성경의 뜻을 풀어서 복음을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내용은 뭐냐면 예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금 3일 만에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신적 보증으로 주시고 시간적, 공간적 교회 역사를 허락하신 이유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땅끝까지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서의 연장선에서 사도행전 연결이 너희가 예수의 증인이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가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가 길이기 때문에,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에 이 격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생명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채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가 채워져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의 뜻을 해석하면 여러분 복음이 뭐라고요? 예수가 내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뜻을 풀면 복음이 뭐라고요? 예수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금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상에서 온갖 아픔과 고난과 멸시와 천대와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창으로 찔림을 당하시고 못을 박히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은 또 다른 말은 뭡니까? 아직 이 땅에 죄가 관영하며 우리는 죄 아래에 있으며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는 것을 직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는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여전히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죄와 사망 가운데 있기 때문에 자기 자존심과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속고 속이는 그런 죄악 가운데, 사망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신자의 삶이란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살아야 하므로 우리는 그 죄에 대한 고난과 배신과 핍박과 희생을 삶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가 동족들로 인하여 배신자 말을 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나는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내 마음이 뜨거워서 견딜 수 없노라고 고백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어떤 체험도 중요하고 어떤 감동도 중요하고 또 우리의 사명감도 중요하지만 예수가 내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으로 우리가 확인돼야 됩니다. 예수가 내 죄 때문에 죽었다면 우리 역시 죄에 대하여 죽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부활을 얘기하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러한 감격이 있어야 돼요. 내가 죄로 인하여 죽은 자로서의 이 감격, 이 행복감을 누려야 된다는 거죠. 이 세상적인 어떤 조건, 환경으로 따지지 마시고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서 여러분들의 자유와, 이 세상은 여전히 죄와 사망이 우리를 막 우겨싸잖아요. 근데 그런 죄와 사망 가운데 죄를 이기는 이 자유함, 죄를 이기는 이 승리감, 죄를 이기는 이 평안함을 우리가 분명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기 이후에 내 이 차이점에 대한 감격이 있을 때만이 우리는 다시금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이웃을 향하여 그들이 어떤 나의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로서 그리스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메시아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되었다는 것은, 그리스도라는 것은 히브리 말로 말하면 메시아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구약의 삼직이 해당돼요. 첫째는 왕, 그리고 제사장, 선지자. 그러니까 예수가 우리의 왕이라는 거예요. 예수가 우리의 선지자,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독생자를 보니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다고 말씀했던 것처럼 그가 우리의 그리스도라는 것은 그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증언하는 말씀이고 선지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가 우리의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제사장은 뭡니까? 우리의 죄를 책임진 자라는 거예요. 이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의 되심이 복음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물론 로마서 6장에 가면은 세례에서도 그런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 이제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이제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왜? 나는 예수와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와 더불어서 새롭게 출생된 새로운 피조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새로운 감동을 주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존재와 인생의 원리와 목적과 근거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분명히 예수를 기점으로 역사가 BC와 아노 도미니로 나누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로 인하여 분명한 차이가 있어야 돼요. 이 차이의 감격이 있어야 우리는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안타까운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그 동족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음의 위기가 있지만 그래도 습관적으로 자기 동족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왜? 과거에 그 잘못됨이 너무나 가슴에 사무쳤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직 그런 열정이 없다는 것은 어떤 면으로 보면은 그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 양다리 걸쳐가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보니까 감격이 없는 거죠. 그러나 진실로 우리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 자로서 이 복음의 내용처럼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고 그 예수가 나의 메시아, 나의 구세주가 된다면 분명 우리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에 그 차이는 분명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러한 이제 복음이 증거되면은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 신자와 예수를 모르는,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로 분명하게 갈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은 없다고 그래요, 복음은. 순종이냐 불순종만 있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았으면 불순종입니다. 이유가 없는 거죠. 예수 믿으면 신자예요. 예수 안 믿으면 불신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증거할 때 분명하게 두 가지로 차이가 납니다. 4절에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니까 이 복음이 증거됐을 때 헬라인은 이방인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또 나름대로 당시의 귀부인들, 이런 자들이 결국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 집에 가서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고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이렇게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유대인들은 어쨌든 시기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반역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불량배를 선동시켜가지고 바울을 핍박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유대인들이 야손의 집에 찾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아마 야손의 집으로 숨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거기 찾지 못했죠. 숨겨줬어요, 잠깐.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불량배들을 소동시켜가지고 야손의 집에 들어와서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7절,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를 얘기합니다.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이 말은 뭐냐면 당시에 로마와 유대인들과는 서로 대적 관계거든요. 대적 관계인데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서로 이용하는 거예요. 사실 헤롯이 헤롯 성전을 지어주잖아요. 유대인들이 로마인들을 좋아할까 싫어할까? 싫어하죠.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바울과 실라를 정치적으로 지금 한마디로 시비를 거는 거예요. 야, 가이사가 왕인데 이들이 예수가 왕이라 한다. 그러나 예수는 자기가 스스로 임금이라고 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치적으로 시비를 걸어가지고 결국 그 복음을 방해하는 거죠. 예수를 임금이라 한다. 가이사가 임금인데 로마에서는 엄청난 범죄죠. 헤롯이 자기가 왕인데 또 다른 왕이 왔다 해가지고 2살 이하 남자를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처럼 세상은 서로 왕들의 전쟁이에요. 서로 왕이 되려고. 세상 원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지금 홍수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나 가면 갈수록 말세지만 내가 믿음을 보겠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듣고는 있어요. 알고는 있어요. 근데 이걸 대충 듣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실천적인 부분은 약하죠. 그리고 오늘 바울이 자기 동족들이 계속 핍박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용기와 배짱의 근거는 분명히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에 이 격차가 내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 예수를 안 믿었다면 내가 얼마나 죄악 가운데 있었겠는가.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내가 얼마나 불행한 삶을 살았겠는가. 이걸 안다면은 매 순간 감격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으며, 또한 우리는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이웃을 향하여, 부모의 형제를 향하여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열정이 회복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